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이번에도 먹방을 찍어볼 건데요. 근데 아쉽게도 제 친구가 안 찍는다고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일단 먹어볼게요.
저, 저 친구.
자, 동결건조 어몽어스 이글이글.
음, 원피스 이글이글
이거는 제가 하나 남은 거 사온 거거든요. 자, 일단은 동결건조 이거 제일 먹어보고 싶었어.
진짜예요.
계속 유튜브에서 어, 엄청 바삭해. 어? 엄청 맛있네? 뭐 이런 소리를 계속해요. 아니, 보는 사람도 어, 뭐, 먹고 싶어지잖아요, 여러분. 맞죠?
음. 참고로 이건 부러비입니다.
자, 이렇게.
부러비가 죽었어. 부러비여서
계속 뭐 터지는 소리가 나는데요? 음!
나도 먹고 싶.
처음에 씹을 때는 약간 바삭바삭하다가 갑자기 침으로 인해 녹아가지고
내 거 따로 있지. 카메라맨 것도 있는데 이건 음, 버럭이어서 빨간 거 같은데 이건
녹아가지고 녹아서 그래서 입에 착 달라붙어요. 자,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음,
다 먹으면 카메라맨도 먹을 거예요. 버럭이어서 뭔가 빨갈 거 같은데 이거는 빨간색이면 좋겠다. 버럭이어서.
이제 카메라에 동결건조 먹어볼 차례.
잘 찍고 있지? 지금? 이쪽 아니고?
뜯어줄까요?
음, 괜찮습니다. 간입니다.
뜯어드릴게요. 찍고 있어요. 아, 색깔이 똑같네요.
아, 아쉽네요.
근데 안에는 달렸다고 하는데요.
아니, 똑같으면.
자, 한번 부숴보세요.
음, 자, 잠깐만. 가지고 있어. 야, 가지고 있어. 안에가 부시기 힘든데요? 그냥 한 번 더 먹어주시죠. 깨물기가 힘들어. 이건데 먹기가 힘들대요.
아, 나 이빨이 흔들려서.
이건 또 맛이 다른가? 야, 잠깐만.
멈출게요. 바이바이.
준비 시작.
이미 조금.
오케이, 자, 조금 떼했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
카메라맨 이빨이 흔들리는데.
맛이 달린지. 음, 이건 중간에 마지막에 약간 달콤한 맛이 있는데 이건 약간 약간 시네요.
저 주세요.
음. 근데 어쨌든 맛있죠. 맛있으면 됐죠.
아,
근데 이게 아주 이게 처음 씹을 때는 아주 퍽퍽한데 갑자기 침에 침으로 갑자기 중간에 확 하고 녹아요.
녹아요.
근데 이빨에 탁 하고 달라붙어요. 그게. 잠깐 찍고 있어. 자, 잠깐.